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곳이 인공지능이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인공지능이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책 속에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보헤미안 랩소디. 빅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을 훈련시키면 인공지능이 점점 더 똑똑해지지만 모든 영역에서 인공지능을 쓸 수 있는 건 아니다. 가치 판단이 포함된 일이나 창조적인 결과가 기대되는 영역에서는 인공지능의 역할이 없다. 바로 사람이 해야 하는 영역으로 앞으로는 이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몸값이 점점 올라갈 것이다. 고속도로 톨게이트 요금을 계층별, 나이대별로 어떻게 나누었을 때 최대 이익이 나는지 인공지능으로 알아볼 수 있다. 그러나 이런 작업을 인공지능으로 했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임산부에게는 3배의 요금을 받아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 있다. 임산부는 몸이 불편하고 급하게 이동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금이 비싸더라도 돌아가지 않고 톨게이트를 이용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런 요금 체계를 수용하기는 어렵다. 임산부에게 할인을 해주거나 요금 면제를 해줘야 하는데 오히려 더 비싼 요금을 받는 건 우리 가치관에는 맞지 않기 때문이다. 고속도로 톨게이트 요금을 차등화시키는 문제 안에서 이미 가치 판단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에게만 맡길 수는 없는 문제가 되는 것이다. 또한 인공지능으로 현재 유행하고 있는 대중음악들을 모두 수집한 다음에 표절이 아닌 수준으로 잘 조합하면 사람보다 더 나은 작곡 실력을 낼 수 있다. 하지만 20여 년 전에 프레디 머큐리가 보헤미안 랩소디를 만들었던 일은 인공지능이 절대로 할 수가 없다. 그 당시의 노래들을 아무리 조합해도 보헤미안 랩소디와 같은 시대를 뛰어넘는 노래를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이다. 명작이라고 알려진 많은 미술 작품들을 미술관에서 자주 관람한 후에 새로운 미술 작품이 앞으로 명작으로 남을 확률을 계산하는 것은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잘할 수 있다. 그러나 앙리 마티스와 앙드레 드랭이 야수파 미술을 시작하고 파블로 피카소가 입체파 미술을 시작하는 것과 같은 일은 인공지능이 할 수 없다. 인공지능은 이미 존재하는 사례 내에서 분류하고 사례와 유사한 패턴을 만들 수는 있지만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새로운 것을 창조하지는 못한다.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새로운 방식이나 스타일을 만드는 일이 바로 창조적인 과정인데, 창조는 기존 사례를 가지고 확률적으로 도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것이 더 아름답고 가치가 있다고 믿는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다.
에드와르 마네와 클로드 모네의 인상주의 미술 작품들 수십만 점을 가지고 머신러닝을 아무리 해봐야 야수파와 입체파는 절대로 나올 수 없다. 창조적인 결과가 필요한 영역에서는 사람이 해야 한다. 인공지능을 어떤 방향으로 훈련시켜야 가치 판단을 더 잘할 수 있을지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을 어떻게 훈련시켜야 더 창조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도 알기 어렵다. 만약 이 이야기를 듣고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안에서 가치 판단이나 창조성이 없다고 해서 작업을 바꿀 필요는 없다. 현재의 작업과 주어진 일 안에서 가치 판단과 창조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시도하면 된다. 최근 택시를 대체할 수 있는 많은 O2O 서비스들이 출시되면서 택시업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인공지능 때문에 택시기사들의 일자리가 크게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가 분명히 존재한다. 손님을 태운 후 내비게이션을 따라 손님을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일만 하는 택시기사는 미래의 인공지능 기반 자율주행 자동차로 대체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똑같은 택시기사라도 가치 판단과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다면 여전히 생존할 것이고 오히려 이들의 존재 가치는 더 커질 것이다. 주말 오전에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인공지능 관련 특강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집 앞에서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는 내비게이션이 알려준 길이 아니라 자신이 평소 알고 있는 길로 가고 있었다. 기사는 자신이 알고 있는 길로 가면 5분 정도 더 걸리지만 택시 요금은 4,000원 정도 덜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다. 이른 시각에 출발을 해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았기 때문에 택시기사가 알고 있는 길로 가자고 했고 실제로 내비게이션의 예상 요금보다 약 5,000원이 덜 나왔다. 아마도 택시기사는 내가 여유있게 스마트폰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 목적지까지 빨리 도착하길 바라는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했을 것이다. 바로 이런 경우에는 시간보다 돈이 더 중요할 수 있겠다는 가치 판단을 했기에 이 같은 제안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처방전에 따라 기계적으로 처방을 하는 대학병원 의사의 역할을 인공지능으로 대체하는 작업은 이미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동네 병원 약사의 역할은 인공지능으로 완전히 대체하기가 어렵다. 동네 병원 약사는 처방전만 보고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직접 보기 때문에 주민들의 평소 식습관과 생활습관, 건강 상태 등을 알고 있을 확률이 크다. 그래서 술을 자주 마시는 단골에게는 약보다는 술을 줄이라는 조언을 해줄 수 있고 경제 사정에 따라 약을 권할 수도 있다. 이러한 접근들은 창의력과 상상력이 있어야 가능하다.
가치 판단과 창의성이 필요한 직업과 그렇지 않은 직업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작업 내에서도 가치 판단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인공지능이 잘 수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을 찾아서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 반대로 인공지능이 잘 할 수 없을 것으로 기대되는 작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인공지능이 잘 할 수 있는 일을 골라서 하는 경우에는 경쟁력이 점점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인공지능 시대에 생존하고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길은 무엇을 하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것이다. 또한 가치 판단과 창의성이 필요한 일을 찾아서 이것을 어떻게 잘 수행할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한다.